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주부이. 사무직원으로 사 년 동안 일했던 회사에서 곧 결혼과 함께 퇴사할 예정이다. 약혼자인 한진수와는 중학교 때부터 동창이었고 사회인이 되고 나서부터는 사귀는 사이가 됐다. 입사 이 년 차가 됐을 무렵 이제 어엿한 사회인이 됐고 수입도 안정이 됐으니 결혼하자며 프로포즈를 받았다. 그 타이밍에 진수가 정근 발령을 받게 됐고 고민 끝에 사표를 내고 따라가기로 결정했다. 우리는 동창이었고 그래서 서로 공통된 친구가 많아서 정기적으로 친구들끼리 모여서 술 모임을 갖는 게 큰 즐거움이었다. 그런데 정근을 가면 자주 못 볼 것 같아서 많이 서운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에는 더 자주 모여서 서운함을 달래기로 했다. 그러던 어느 주말에 다 같이 주점에 모여서 재미있게 놀고 있었는데 왕진상이라고 고등학교 동창이긴 한데 오는 줄도 몰랐는데 갑자기 걔가 우리 자리에 와서 앉았다. 친구 중에 한 명이 연락을 해서 오라고 했다는 걸 알았고 온 김에 같이 마시기로 했는데 솔직히 나는 예전부터 왕진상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날은 기분이 별로였다. 왕진상은 자기밖에 모르는 성격이었는데 특히 먹는 자리에서 식탐이 장난이 아니었다. 이제 어른인데 그런 성격도 설마 고쳤겠지? 하고 기대했었지만 왕진상은 예전과 전혀 달라진 게 없었고 오히려 더 심해진 것처럼 보였다. 우리가 주문한 요리가 나오자 다른 사람들은 먹거나 말거나 닥치는 대로 혼자 다 먹어치우는 걸 보면서 어이가 없었다. 이 닭튀김 짱 맛있다. 왕진상, 다른 사람 먹을 건 남겨둬야지. 니들도 빨리 먹어. 나 막 퇴근하고 와서 엄청 배고파. 누가 뭐라고 하건 말건 우적우적 먹어대는 걸 보면서 오만정이 다 떨어졌다. 왕진수한테 연락을 했던 연희가 미안하다는 눈빛을 우리한테 보냈다. 너 때문에 분위기가 이게 뭐야. 남자 생각도 좀 해. 난 먹을 테니까 니들도 알아서 마시고 놀아. 아, 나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 나도 갈래. 화장실에 가면서 진수하고 왕진상 얘기를 하다가 오늘은 그냥 일찍 집에 가기로 결론을 지었다. 친구들을 만나는 게 제일 즐거운 일이었는데 즐겁기는커녕 짜증만 나서 기분이 완전 별로였다. 며칠 후 연희한테서 전화가 왔고 이번에는 절대 왕진상은 안 부를 테니까 주말에 다시 모이자고 했다. 그리고 주말 왕진상 없이 원래 멤버들만 모였는데 다들 모인 자리에서 나는 고민거리를 친구들한테 털어놨다.
요즘 우리 집 우편함에 우편물이 하나도 없어. 누가 가져가는 것 같아. 내 착각이면 좋겠는데. 헉! 소름! 그것도 그렇고 현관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문을 열고 나가보면 아무도 없는 거야. 너무 찜찜하다. 그러지 말고 경찰서에 가서 한번 말이나 해보는 건 어때? 당분간은 내가 부인의 집에 가서 지낼 테니까 다들 너무 걱정 마. 고마워. 아참, 지난번엔 미안. 내가 쓸데없이 왕진상을 불러서 대참사가 일어났잖아. 네가 뭘 미안해. 왕진상이 잘못한 거지. 내가 뭘 어쨌는데? 왕진상? 왕진상 너 여기 어떻게 알았어? 그게 뭐가 중요해. 니들 맛있는 거 먹고 있었구나. 나도 같이 먹자. 이번엔 정말 아무도 안 불렀는데 모임 장소에 나타난 왕진상은 빈자리에 앉아서 음식을 입에 넣기 시작했다. 소리를 내면서 지저분하게 음식을 입에 쑤셔 넣는 걸 보고 있자니 입맛도 싹 사라지고 분위기가 땅까지 꺼졌다. 그 뒤로도 우리는 절대 왕진상 모르게 모이기로 하고 몇 번이나 모임을 잡았는데 불가사의하게도 왕진상은 어김없이 모임에 나타났다. 우린 아무도 연락을 안 했는데 말이다. 그런 일이 반복되자 우리는 모이는 것 자체에 의욕이 생기지 않았다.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고 진수와 얘기를 하다가 진수가 한 가지 방법을 떠올렸다. 난 요즘 모임 가고 싶지도 않아. 또 나왕이잖아. 또 나타났다 왕진상. 대체 어디서 정보가 새는 거야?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자식 때문에 정근 가기 전에 우리가 친구들도 못 만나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아? 말이 안 되지 당연히. 근데 뾰족한 수가 없잖아. 좋은 생각 났어. 진수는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왕진상이 주문한 음식을 우리가 먼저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자고 했다. 라인 단톡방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주말에 다시 모이기로 했다. 모임 시간이 되자 또 나왕. 역시 또 나타난 왕진상은 우리 테이블에 와서 앉았다. 니들 아직 안 시켰어? 그럼 할 수 없이 주문은 내가 하죠. 그러더니 왕진상은 메뉴판을 보면서 대량으로 주문을 시작했다. 요리가 테이블에 올라오자마자 우리는 왕진상이 젓가락도 들기 전에 일제히 음식을 접수했다. 야! 니들은 매너도 없냐? 내가 주문했잖아. 왜 니들이 먼저 먹어? 아무나 먹으면 어때? 또 나왔네. 잘 먹겠습니다. 나 하나도 못 먹었어. 니들 진짜 이럴래? 왕진상은 얼굴이 시뻘개져서 열을 냈다. 주문한 음식을 다 같이 깨끗하게 먹은 후 일제히 왕진상을 향해 설교를 시작했다. 네가 매번 우리한테 했던 게 바로 이런 거야. 기분 더럽지? 우리 기분이 어땠을지 이제 좀 알겠어? 앞으로 우리 모임에 네가 또 불쑥 나타나도 음식은 우리가 다 먹을 거야. 넌 손도 못 대게 할 거고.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지피에스 추적한 보람도 없잖아. 힘들게 깔았는데 씨. 지피에스 추적이라니? 너 바른 대로 말해. 그냥 말이 그렇다고. 분명히 뭔가 구린 구석이 있는 듯한 왕진상을 향해 다 같이 맹공세를 퍼부었고 내 핸드폰 지피에스 기능을 이용해서 위치 추적을 해왔다는 걸 알게 됐다. 처음 연희 연락을 받고 모임에 왔을 때 내가 화장실에 간 틈을 타서 내 핸드폰 잠금 장치가 풀려있는 걸 보고는 앱을 이용해서 내 위치를 알 수 있게 설정을 해놓은 거였다. 술 모임 이외에도 왕진상이 내 현 위치를 검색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무서웠고 혹시 몰라서 왕진상 핸드폰을 압수해서 최근 이동 장소 이력을 검색했더니 핸드폰에 우리 집 주소가 찍혀 있었다. 너 부인의 집엔 뭐하러 갔어? 그냥 그 앞에만 지나쳐만 갔어. 여긴 너네 집 가는 길도 아니고 매일 찍혀 있잖아. 똑바로 말 안 해? 부인의 집에 왜 갔냐고? 이거 스토커 아니야? 그럼 범죄지. 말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경찰서로 가자. 뭐? 경찰? 아, 알았어. 말할게. 드디어 입을 연 왕진상은 우리 집 우편함에서 우편물을 훔친 거며 우리 집 현관문에 소형 도청기를 설치했다고 실토했다. 순간 공포감을 느꼈지만 먼저 흥분한 진수를 진정시켰다. 그리고 모임이 끝나고 집에 가는 척하다가 경찰서로 얼른 들어갔다. 경찰이 와서 조사한 결과 왕진상이 말했던 대로 도청기가 발견됐다. 아파트 씨씨티비에는 우편물을 훔쳐가는 왕진상 영상이 물론 곧바로 경찰에 체포됐고 동기에 대해서 묻자 고딩 때부터 나를 짝사랑했었는데 결혼한다는 얘기를 듣고 충격도 받고 화도 나서 화풀이 삼아 그랬다는 대답을. 그 사실을 알게 된 진수는 나보다 더 화를 냈고 경찰서를 찾아가 피해 신고를 접수했다. 왕진상은 스토커 행위로 체포됐다. 그러고 나서야 친구들과 정근 가기 전까지 마음 놓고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혼인신고를 한 후 스몰 웨딩 파티를 열고 친구들과 추억을 만들었다. 그리고 친구들의 배웅을 받으며 우리는 이사를 했다. 왕진상은 스토커 죄목으로 체포된 후 직장에서 쫓겨난 건 물론이고 자기 주변 동창들한테 이 일이 전부 다 알려지면서 모두의 외면 속에 고립된 채 살게 됐다. 그 결과 생활 수준은 순식간에 바닥으로 떨어졌고 밥도 제대로 못 먹는 처지가 됐다고. 그러다 결국 동창들 아무한테도 알리지 않고 자취를 감췄고 그 후로는 아무도 왕진상의 행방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 음식만 보면 혼자서 다 먹어치우는 것도 꼴보기 싫었지만 나를 타깃으로 범죄 행위를 저지를 줄이야. 큰 피해가 없었기에 망정이지. 진수 덕분에 진실을 밝혀내고 적절한 조치가 취해져서 정말 다행이었다. 진짜 십 년 감수했다. 위기를 통해 진수의 진면모를 다시 발견했고 더 깊어진 믿음과 신뢰 속에서 우리 부부는 아주 사이좋게 살고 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